자신의 신념을 믿으며 소신을 지키는 자, 누구보다 강력한 엑시스 대사 능력을 가진 어센던트. 신화에서는 뜨거운 사랑만큼이나 불타는 질투심을 가진 여신이었죠. 어센던트 원에서는 한때 목숨만큼 사랑했던 이를 적으로 둘 만큼 신념이 강한 여성입니다. 줄곧 답을 찾아온 여인, 헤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엑시스 파열은 엑시스를 응축하여 폭발을 일으킵니다. 엑시스를 모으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폭발 영역과 피해가 증가합니다. 사슬봉인은 적 어센던트가 스킬을 시전하거나 방어 모듈을 사용하면 피해를 주고 스킬 시전은 봉쇄합니다. 신속한 도약은 바라보는 방향으로 즉시 도약하며 이동 속도가 영구히 증가합니다. 역설지대는 정사각형의 역장을 생성하여 갇힌 적의 스킬을 봉쇄합니다. 역장의 경계에 충돌한 적은 피해를 받고 기절합니다. 모든 어센던트들의 스킬을 방해하는 헤라, 전장에서 당신의 무운을 빌어요. 그저 헤라를 만나지 않기를. 존경받는 삶을 마다하고 자신의 뜻을 지키는 자. 어센던트님은 행운하시네요. 헤라와 만났으니까요. 당신이 선택한 어센던트는 신화가 됩니다.